핑크뮬리, 새로이 맞이하는 세상을 축하해 주려고 그 먼 길을 달려왔니? 힘든 역경 속 헤치고 일어난 신화 같은 성공을 진심으로 축하하러 왔니? 이제는 우리들의 사랑 영원하라고 넌 온몸으로 핑크빛 주단이 되어주누나. 모두의 로망인 핑크빛 인생, 나처럼 아름답게 살아가라고 축가를 부르며 다가오는 너, 건강하게 살면서 영원한 사랑, 재회를 꿈꾸며 행복의 핑크빛 뜨락에서 살라고. 꽃도 아닌 것이 카멜레온처럼 꽃보다 더 큰 기쁨으로 핑크빛 인생을 살다 가라 하네. 안녕하세요. 꿈꾸는 별 몽스타 성제스입니다. 어느 날 제가 아는 사진작가께서 이 핑크뮬리 찍은 사진을 보내주셨더라고요. 어, 너무 이쁘잖아요. 응? 그걸 보는 순간에 제가 또 이런 핑크뮬리 시를 또 이렇게 만들어 봤어요. 우리 원래 이게 우리나라 게 아니라면서요. 근데 예쁘다니 보니까 국경을 또 초월해서 우리나라에 또 이렇게 자장하는 것처럼 많이 심었잖아요. 왜? 우리에게 기쁨을 주니까. 이것을 보면서 저는 또 그런 생각을 했어요. 사랑이 국경이 없는 것처럼 아름다운 것은 국경이 없어요. 모든 걸 다 초월하잖아요. 사랑도 초월하고 이 아름다운 꽃도 자기 나라를 초월해서 우리나라까지 왔잖아요. 문학도 예술도 그 모든 걸 초월해서 왜? 우리가 행복하게 되니까, 그것을 보면서 행복해지니까 필요에 의해서 우리가 이렇게 또 우리나라의 이 뜨락에 또 이렇게 심어놓게 됐잖아요. 그것처럼 아름다운 것은 우리 모두를 기쁘게 해주잖아요. 사랑도 우리는 모두 모두 일단 적막한 삶 속에서도 누군가를 사랑하게 되면 완전히 무대는 똑같아도 천지차이 세상에 돼버리잖아요. 누군가를 그리워하며 산다는 거 얼마나 예쁜 삶이에요. 누군가를 사랑해야만 잘 늙지 않는데요. 그러니까 저는 사랑하는 매개체가 있잖아요. 보이지 않는 세계, 절대자, 진리, 그 무엇. 그러니까 사랑하다 보니까 항상 설레요. 항상 기뻐요. 항상 감사드려요. 그러다 보니까 너무너무 행복한 거예요. 아프지만 않으면 이대로도 행복한 거예요. 음? 음, 이 시 읽으면서 오늘도 기도하는 마음으로 러시아가 하루빨리 우크라이나 전쟁한 것을 종식지었으면 좋겠습니다. 마음을 내려놨으면 좋겠습니다. 이 꽃들조차도 여러 사람들한테 이렇게 기쁨을 주면서 국경을 초월해서 여기까지 왔는데 사람으로 태어나서 나쁜 마음으로 누군가를 아프게 한다는 것 자체가 정말 용서할 수 없는 일이잖아요. 정말 제가 호리병이 있다면 신토형통 천원역이 있다면 그냥 꽉 나와서 팍 그냥 몇 년, 수천 년, 수만 년 못 나오게 해주고 싶어요. 제발 그런 사람들이 하나라도 없어지는 사람 없었으면 좋겠어요. 우주법계 기쁨에 충만한 모든 사람들이 평화 속에서 정말 행복하게 사는 그런 날들을 꿈꾸면서 그런 세상이 될 거예요. 왜? 선한 자가 이기게 되었잖아요. 착한 사람이 모든 사람에게 사랑을 주잖아요. 이 핑크뮬리처럼 작지만 아름다운 그 몸짓이 여러 사람들에게 기쁨이 된다면 이렇게 환영받고 국경을 초월해서 날아와 이렇게 우리 앞에 존재하잖아요. 그것처럼 모든 사람들에게 오늘도 행복한 날들, 꿈꾸는 날들, 그런 날이 되시라고 오늘 한 말씀 올렸습니다. 고맙습니다. 사랑합니다. 행복하세요.
힘들고 지쳐있는 영혼들에게 언제나 고향집 엄마 품 같은 따뜻한 인연의 도량으로 거듭나겠나이다.